이게 어떻게, 어떻게 쓸지는 모르겠지만 진짜 다시 한번 하는? 삼십 분까지 한다? 나 지금 너무 졸려. 자야 돼. 아, 너무 졸려. 오케이. 이천이십일 년 새해 맞이 해, 할, 할, 해, 할 것들 리스트. 첫 번째로 일단 국룰이지? 운동하기. 운동하기는 일단 국룰이야. 근데 이거를 이제 언제 할 거냐가 중요하잖아. 자기 전에 하면 담이 걸릴 수 있다는 포콩의 리빙 포인트로 자기, 아, 자고, 자고 일어나서 오 분에서 십 분 정도로 할 거야. 좀비에서 건강한 좀비로 가자고? 그 좀비 타이틀을 떼기 위해서 이러는 건데, 아니, 제대로 운동해본 적이, 이것도 두 번째 말하는 거지만, 내가 지금까지 제대로 운동해본 게 중일 때? 그러니까 넘어갈 때 그 겨울방학에 한 일주일 정도 헬스 끄는 것밖에 없어. <laughs> 야, 근육량 영 퍼센트. 아! 됐어. 그럼 빠르게 두 번째로 넘어가자. 나 지금 너무 졸려. 너네들은 새해 목표 뭐 했어? 일기 쓰기? 이미 일월 일일은 지나갔는데? 젠장! 첫 번째 날부터 글렀어. 나 이천이십 년 십이월 삼십일일에 그 한 다섯 시쯤에 포콩이랑 디코 시작해가지고 너네랑 온갖 게임들을 다 한 다음에 포콩이랑 나만 다 남아가지고 열두 시 카운트다운 십구, 팔, 칠, 육, 오, 사, 삼, 이, 일 했다고. 그리고 한 다섯 시 반이었나? 그때 자가지고 열두 시 반에 일어나가지고 바로 밥 먹고 한 시쯤에 바로 디코 켜가지고 지금까지 이러고 있잖아. 어... 어... 아니야. 안 돼. 절교는 하지 말아줘. 난 너네들 없으면 진짜 친구 없어. 아, 안 돼! 안 돼. 됐어. 내절하지 마. 이 단계로 간다. 뭔가 습관 고치기도 괜찮고 작은 목표라도 괜찮으니까 추천 좀 해볼래? 나 습관? 습관인 걸 알면 습관이 아니지 않을까? 손톱 물어뜯지 않기? 나 손톱 물어뜯는 버릇 초 육 대 고쳤어. 어, 그래. 네 리스트했어. 어, 습관, 습관. 강박 고치라고? <laughs> 고쳐지면 그게 강박이 아니지 않을까? 알았어. 이거 괜찮다. 무슨 강박인지는 얘기 안 할게. 세 번째. 아, 왜 이렇게 인생이 불행해 보이냐? 운동하기, 강박 고치기 이것만 썼는데? 유튜브 키워? 너무, 너무 게을러. 너무 게을러. 그러니까 결국에는 영상 편집 좀 하기지? 영상 편집? 그래. 영상 편집 연습 활발히 하기. 시간 날 때마다. 어, 기획은 처음에는, 처음에는 내가 했잖아? <laughs> 처음에는 내가 했는데 이제 기술자는 쟤인 거지. 아! 감사합니다. 다음 사 번. 사 번. 포콩 유튜브 멱살 끌고 가기? 그거는 좀 예외로 치고! 네 번째. 게임 좀 줄일까? 얘들아? 가능해?
<laughs> 왜 그렇게 시급해? 야, 우리 게임 없으면 우정 유지가 안 되는 거야? 젠장, 우리 너무 게임으로 치우쳐진 우정이었어. 알았어. 그러면 다른 걸 해, 세, 좀 생각해보자. 뭐가 있을까? 군것질 줄이자. 군것질 줄이고 제대로 된 밥 먹기. 아니, 그러니까 내가 밥을 굶고 군것질을 대신하는 경우가 있어. 하여튼 군것질 줄이고 제대로 된 밥 먹기. 이거 진짜 괜찮은 것 같아. 그리고 다섯 번째. 다섯 번째, 돈 허투루, 허투루? 허투루? 허투, 허투루? 휘뚜루 마뚜루. 허, 뭐야, 둘이 의견 달라. <laughs> 의견 좀 통일 좀 해봐. 허, 어, 허투루 쓰지 않기. 그러니까 이거에 관련된 돈 허투루 쓴다는 것은 사지 않아도 되는 거 사지 않기. <laughs> 아, 귀엽잖아! 귀엽잖아! 그렇게 따지자면 오르골도 사면 안 돼. 하여튼 그 다음에 육, 여섯 번째. 보통 사람들 뭐 하냐고. 보통 일반인들 어떻게 사냐고. 가계부 쓰기 같은 거 하고 산다고? 나 초등학교 때 가계부 쓰다가 그냥 드랍해버림. 진짜 왜 내 친구 중에는 일반인이 없는 건데. 스터디 플래너 꾸준히 쓰기? 스터디 플래너? 괜찮다. 어, 스터디 플래너 꾸준히 쓰기? 근데 어, 괜찮다. 그래. 칠, 칠 번째. 칠 번째? <laughs> 일곱 번째. 얘들아, 나 졸려서 혀가 안 굴러가. <laughs> 빨리 해, 빨리. 빨리 추천해, 빨리. 내가 하고 싶었던 거 하나 넣을까? 레코드 오르골 사기. 약 육십만 원. 왜? <laughs> 아, 아, 오, 오 번, 오 번이랑 약간 안 되는 거야? 돈 허투루가 아니잖아. <laughs> 그러면 칠 번 좀 바꾸자. 일곱 번째. 그러면 다시 정하자. 오르골을 사는데, 아! 아! 야! 자작곡 커스텀 오르골 만들기. 그 다음에 여덟 번째. 야, 이거 하자. 세 시 이전엔 자기. 아니, 내가 왜 세 시에 자냐면 너네들이랑 뭐 얘기하거나 이럴 때는 대부분 한 시 반이나 두 시쯤에 가는 것처럼 얘기를 한단 말이야. 근데 내가 뭐 웹툰 보고 유튜브 한번 타임라인 쓱 훑고 그 다음에 뭐 씻고 그런 식으로 하다 보면 뭐 세 시가 되더라고. 근데 그 니네들한테는 이미 자겠다는 얘기를 했으니까 다시 두둥하고 들어오면 좀 그럴 것 같아서 가끔 연락하지 자주 연락하지 마. 아니다. 두 시 이전엔 자기 하자. 세 시는 너무 막 두 시 오십구 분에 세이프하고 침대 쏙 들어갈 것 같아. 그 다음에 아홉 번째, 거의 막바지지? 약간 그 무슨 일이 있어도 꼭 이건 해야 된다. 하루에 꼭 이건 해야 된다 하는 그런 게 있지 않을까? 요리 연습? 나쁘지 않다. 야, 괜찮은데? 물론 내가 할 수 있는 요리에 굉장한 제약이 있겠지만 베이킹 정도는 할 수 있지 않을까?
좋은 생각 났어! 머랭 만들어서 친구들 주기. 이거 겨울방학, 겨울방학 때 <laughs> 친구들 오기 전에. 그러니까 겨울방학 때 너네들 오잖아. 얘들아! 나 요리, 나, 나 저번에 했던 머랭 맛있었어. 나 저번에 했던 머랭 맛있었다고. 좀, 좀 인체에 해로운 성분들이 좀 많이 나온 것 같이 <laughs> 생겼었지만 <laughs> 맛있었다고. 머랭을 하지 말고 음식 어때? 음식 만들어서 친구들 주기. 아무튼 얘들아, 마지막이야. 마지막인 만큼 신중하게 해주길 바랄게. 제발. 제발. 친구 만들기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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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괜찮다. 나쁘지 않아. 됐다. 마지막은 친구 만들기. 이천이십일 년 다시 태어나기 위해서 꼭 해야 될 것들 였습니다.